전기차 충전기 업체 SK시그넷이 삼월 삼십일 주총을 이유로 유월 이십팔일 기업 설명회가 예정되어 있다. 이천이십이 년 코넥스 대상에서 만장일치로 종합 일 위를 차지한 SK시그넷은 설립 육 년 만에 코스닥 이전 상장을 서두르고 있다. SK시그넷은 시그넷 시스템의 전기차 충전 사업부가 분리되며 이천십육 년에 설립된 시그넷 이브이가 에스케이에 인수합병되어 사명 변경된 기업이다. 모기업인 시그넷 시스템의 황호철 대표는 한양공대 출신으로 대우중공업에서 이십 년간 근무한 경험을 바탕으로 회사를 설립했다고 한다. 설립 당시 아이엠에프 한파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충전기의 주파수 정밀 제어 기술로 고속과 완속 충전기 시장에 진출했으며 이후로도 미국과 일본, 유럽 등의 다양한 인증 획득과 계약을 성사시켰다. 현재까지도 전기차 충전 글로벌 시장의 높은 점유율로 독점하여 이에이와 이브이구 계약으로는 미국의 팔백 개 이상의 인프라 프로젝트 사업자로 선정되어 있다. 최근에는 국내 최대 모빌리티 플랫폼인 티맵과 엠오유 계약을 체결하며 국내 전기차 충전 인프라에도 본격 박차를 가하였다. 전기차의 수요가 매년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성장하는 추세에 따라 SK시그넷의 글로벌 독보적 기술인 급속과 초급속 충전 기술의 매출도 매년 신고점 성장이 기대된다.